네, 유튜브 1201회 이제 자동 시작하겠습니다. 이게 1199회 2등 조합 나온 거죠? 이게, 그죠? 네, 2등. 밑에, 그죠? 여기. 네, 여기. 그리고 지난주에는 3등이 나왔어요. 이렇게. 이게 번호를 준 건데, 이제 회원이 구매한 거죠. 14번 고정 한 개만 잡았어요. 14번. 자, 14번 고정 한 개만 잡았거든요. 예. 예, 좀 흔들리니까. 예. 14번 고정 한 개만 잡았는데도 이래요. <laughs> 신기하죠? 예. 봤죠? 이렇게. 이게 몰빵이 아니에요. 이게 삼수 고정이 아니고 14번 고정 한 개만 잡은 거예요. 삼수 고정이 아니에요. 14번 한 개만 잡은 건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아, 저희 조합기 자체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사람들이 문의가 많이 오더라고요. 혹시 뭐 고정 3개 잡아주냐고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건 아니에요. 예, 아니 또 오해하실까봐 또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예. 이게 태블릿이 이게 10초에 한 번씩 화면이 꺼지더라고요. 10초에 한 번씩 화면이 꺼져갖고 지금 화면 안 꺼지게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, 이게. 예. 화면이 꺼지더라고요, 이게 10초에 한 번씩. 혹시 잘 안 찍힐 수도 있으니까, 예, 4번 자동이고요. 4번 자동이요. 예. 5번 자동이고요. 예. 6번 자동이고요. 7번 자동이고요. 예. 8번 자동이고요. 예.
9번 자동이고요. 이게 또 맨 밑에 게 또 잘릴 수 뭐 있네 마네 또 그렇게 얘기할까봐 한번 이따가 한번 쭉 훑어 드릴게요. 10번이고요. 예. 쭉 훑어 드릴게요. 예, 11번이고요. 12번이고요. 예. 한번 쭉 훑어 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다 찍었거든요. 다 찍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훑어줄게요. 또 뭐 찍혔네 안 찍혔네 또 그만할 수 있으니까, 예, 이렇게 훑어드릴게요. 예. 예.